사실 우리가 당근 요새 많이 하잖아요, 어플. 사실 중고 물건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항상 염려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늘 말하는 그 전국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우리나라 사람들 갖고 있던 그 신가물의 사주. 현관이 난잡하게 막 이렇게 있으면 이 집안에 들어오는 입구부터 복이 안 들어오고요. 그리고 안 좋은 기운도 나가지도 못해요. 네. 일단 집안의 운기를 흐리는 물건은 사실 우리가 당근 요새 많이 하잖아요, 어플. 당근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. 정말 필요한 물건을 서로 나눔하는 건 글로벌하게는 정말 우리 지구를, 환경을 구하는 일이기도 하고, 그런데 사실 무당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사실 중고 물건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 물건이 정말로 좋은 기운을 가졌던 사람의 기운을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겠지만, 그래서 우리 옛날에 흔히 왜 딸만 낳던 집안의 어떤 엄마가 이제 막 아들 낳던 집안의 뭐 그분의 부인의 팬티를 갖고 오거나 <laughs> 막 그 입으면 아들 낳는다 뭐 이런 기운도 뭐 얘기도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좋은 분의 어떤 기운을 가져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사실 또 그러면 상관이 없잖아요. 더 좋아지는 거니까. 근데 우리가 항상 무당들이 걱정하는 건 뭐냐면 안 좋은 기운을 가졌던 분들의 물건을 우리가 이제 가져왔을 경우에는 그거는 되게 좀 안 좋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항상 염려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늘 말하는 그 전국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우리나라 사람들 갖고 있던 그 신가물의 사주. 그러니까 어, 조상의 영향을 좀 받는, 그러니까 조상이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이제 귀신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중고 물건 특히 갖고 오시는 건 정말 안 좋으세요. 그래서 집안에 이렇게 운기를 조금 흐리는 물건 중에 대표적인 건 남이 쓰다 버린 물건, 이런 중고 물건을 갖고 오는 거는 이 집안의 어떤 운기를 해트릴, 그러니까 흐트릴 수도 있고, 내가 좋은 운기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 안 좋은 운기, 이 중고 물건의 기운으로 내가 운기가 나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괜히 안 좋게 사고수도 경험할 수 있고, 그런 우리가 얘기하는 동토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동토난다, 동티난다 뭐 이런 거 얘기가 있기 때문에 무당의 그런 소리는 진짜 헛소리가 아니에요. 진짜 저희가 굿하다 보면 이 사람이 운기가 막혀서 굿을 하는데 어 집안에 최근에 갖고 온 거 뭐야 라고 하면 반드시 있거든요. 다른 집, 다른 데서 어, 뭐 주워온 거 뭐야, 남의 물건 갖고 온 거 뭐야 이렇게 얘기했을 때 갖고 온 게 분명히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, 좀 집안에 중고 물건이 있다라고 하면 잘못하는 경우에는 이런 주변의 운기를 흐리는 물건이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건 물건에 해당되는 것보다는 진짜 집안을 정말 청결하게 두셔야 되거든요.
특히 우리가 현관 입구는 신발을요, 웬만하면 내가 평소에 신는 거 한 가지만 놔두시고요. 나머지는 다 신발장에 가지런히 정돈하시는 게 좋아요. 현관이 난잡하게 막 이렇게 있으면 이 집안에 들어오는 입구부터 복이 안 들어오고요. 그리고 안 좋은 기운도 나가지도 못해요. 주변의 운기를 흐트리는 거 두 번째는 이렇게 막 현관에 어지럽혀져 있는 뭐 물건들, 그리고 뭐 신발들, 이런 것들 좀 정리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집안에 좀 운기를 흐리는 것 중에 하나는 너무 난잡하게 집안에 막 걸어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드림캐쳐 같은 것도 막 집안에 여기저기 막 해놓으시고 막, 막 하여튼 집안에 막 커튼 막 이렇게 해놓으시고 뭐 매달아 놓으시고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. 그것도 집안에 이렇게 올곧은 정기를 조금 흐트리는 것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좀 집안을 깔끔하게 하시는 경우가 훨씬 더 운기를 더 발복하게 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좋게 만들어주는 물건들은 이제 첫 번째 이제 식물이에요. 특히 공기 정화를 시켜주는 이렇게 파릇파릇한 식물 있잖아요. 집안에 이렇게 생명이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돋아가는 이런 것들은 집안의 운기를 좀 많이 이렇게 정화를 시켜주고 조금 복되게 좀 해주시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풍경 소리처럼 종이 이렇게 울리는 그런 소리도 이 기운을 한번 이렇게 맑게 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이건 좀 알고 계실 거예요. 현관문에 우리가 종을 좀 이렇게 달아놓잖아요. 그럼 들고 나갔을 때 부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종소리에 땡 이렇게 울리면서 그런 기운들이 좀 부정한 기운들이 좀 정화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것들이 많아요. 뭐 예를 들어 액자 같은 것도 우리가 막 이렇게 사람에 관련된 이렇게 인물화 액자 이런 것보다는 약간 좀 밝은 기운의 풍경화라든지, 그리고 거기에 이제 어 꽃 하고 그다음에 나뭇잎까지 같이 이렇게 좀 그려져 있는 그런 경우에 그림들이 이 집안의 운기를 좀 좋게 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. 네.